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봉봉이네 화분입니다. 목소리가 아직 풀리지가 않아 가지고 텐션이 <laughs> 약하게 나가네요. 비가 오는 아침입니다. 어제 해광요 올려드렸었죠. 오늘은 큰아이들, 어제 못 올려드렸던 아이들 오늘 오전에 마저 올려드립니다. 추첨은 내일 합니다. <laughs> 벌써 내일이네요. 내일 오전에 추첨할 거예요. 오전에 추첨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28,000원짜리 아이죠. 이 아이는 이제 수량이 많지 않네요. 16, 그 다음에 키는 16 되는 아이입니다. 좀 고급스럽죠? 고급스러운 아이예요. 가격은 세트 56,000원. 그죠? 28,000원이니까 30% 할인하니까 39,200원 나와요. 근데 이 아이는 오늘 35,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수량은 딱 3세트 남았어요. 3세트 남은 아이 오늘 35,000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작은 아이입니다. 20,000원짜리 아이죠. 이 아이가 2개 남았는 줄 알았더니 3개 남았더라고요. 이제 이 아이는 이제 요 수량이 다예요. 다 소진되고 없어요. 먼저 많이들 가지고 가셨어요. 12, 그 다음에 키는 13.5 되는 아이입니다. 짠! 이 아이예요. 방울복랑금 심어놓은 이 아이. 이 아이도 세트 60,000원. 30% 할인하면 42,000원이에요. 이 한 세트는 40,000원까지 택배 없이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창분입니다. 35,000원짜리죠. 이 아이는 입구가 널찍해요. 20 나옵니다. 그리고 키는 15.5 되는 아이. 15.5에서 이 아이는 키가 크니까 16까지 나오네요. 이렇게 한 세트 묶어드립니다. 세트 구성 70,000원, 30% 할인하니까 49,000원. 택배 포함하면 53,000원인데 오늘은 택배 없이 49,000원까지 30% 할인으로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60,000원짜리입니다. 또 번쩍번쩍 되죠, 화면이. 지금 조명이 <laughs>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. 24, 그 다음에 키는 17 되는 아이. 이 아이도 똑같아요. 60,000원짜리죠. 세트 120,000원입니다. 사이즈 아주 괜찮은 아이죠. 이 아이 30% 할인하니까 84,000원 나옵니다. 84,000원. 이 아이는 84,000원에 어차피 택배 안 들어가는군요. 84,000원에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60,000원짜리 아이입니다. 60,000원짜리 아이인데 요 모양이 있고 5번, 그 다음에 요 모양이 있습니다. 6번.
요 아이는 위로 좀 길쭉하고 17, 그 다음에 키는 29 되는 아이가 있고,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렇게 생겼죠. 넓죠? 20. 그리고 키는 25.5 되는 아이가 있고, 모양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와요. 일자, 하나는 통통한 아이. 이 아이도 30% 할인 들어갑니다. 30% 할인하니까 42,000원이죠. 요 두 아이는 4만원까지 묶어드릴게요. 우수리 띄고 4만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엔 45,000원짜리 창분입니다. 굽다리 있는 아이하고 이 아이는 이렇게 띠를 두른 그런 느낌의 아이입니다. 21, 그 다음에 키는 17 되는 아이입니다. 세트 구성 9만원입니다. 30% 할인하니까 63,000원. 이 아이도 수량 없어요. 그래서 오늘 이 아이도 6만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8만원짜리죠. 이 아이는 한 개 남았어요. 단품 딱 한 개가 남아있는 아이입니다. 28, 굉장히 사이즈 좋죠. 그리고 19 되는 아이입니다. 달랑 하나 남은 아이. 이 아이는 얼마인가요? 8만원에서 56,000원 나오네요. 이 아이 하나 남았어요. 한 분한테 봉봉이가 5만원까지 드립니다. 이번엔 8만원짜리 창분입니다. 24, 그 다음에 키는 19 되는 아이입니다. 아까 아이는 위에가 이렇게 일자로 쫙 뻗었다면 이 아이는 프릴프릴한 아이입니다. 이렇게 프릴프릴하게 모양을 내준 그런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세트로 갈게요. 세트 16만원이죠. 30% 할인하면 11만 2천원 나옵니다. 이 아이는 11만원까지 묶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10만원짜리입니다. 이 아이는 다 나갔어요. 다 나가고 두 아이 남았습니다. 와, 포장하는데 아이고 혼났어요. 아주. 10, 11 이렇게 큰 거 포장해서 보내는 사람 아마 봉봉이밖에 없을 거예요. 한 박스에 하나씩밖에 포장이 안 돼요. 26, 그 다음에 키는 29 되는 아이입니다. 요 아이하고 요 아이하고 전 모양이 좀 틀려요. 24, 그 다음에 키는 18 되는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 살짝 벌어졌으면 이 아이는 살짝 말린 그런 느낌의 아이예요. 그래서 느낌이 조금 다른 아이. 10만원입니다. 30% 할인 들어갑니다. 딱 두 아이 남았어요. 오늘 이 아이 10번 7만원, 11번 7만원에 보내드립니다. 이번엔 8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한 아이는 입구가 넓고 한 아이는 키가 큰 아이입니다. 이 아이가 12번, 이 아이는 두 개 남았어요. 이 아이는 이제 다 나가고 두 개 남고, 이 아이는 수량이 한 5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. 5개? 지금 육안으로 딱 보이는 거는 5개입니다. <laughs> 이 아이는 확실하게 2개 남았어요. 20, 그리고 10, 20, 30, 33.5 되는 아이입니다. 8만원, 17, 그 다음에 38 되는 아이입니다. 키가 크고, 입구가 넓고, 요렇게 데리고 갈게요. 8만원. 30% 하면 56,000원. 55,000원까지 드릴게요. <laughs> 6,000원까지 못 깎아드리고 55,000원까지 12번, 13번 해드립니다. 이번 아이는 13만원짜리 창분입니다. 제일 큰 아이예요. 해광요에서 제일 큰 아이. 36, 그 다음에 키는 21 되는 아이입니다. 두 개 있어요. 딱 두 개 있는 아이. 13만원이면 만들기도 힘들으셨을 것 같아요. 너무 커가지고. 91,000원. 이 아이는 오늘 9만원까지 한 아이 딱 한 개 남았습니다. 필요하신 분 9만원에 데려가시기 바랍니다. 이번에도 13만원짜리 이 아이는 한 개 남았어요. 딸랑 한 개 남았습니다. 10, 20, 35, 그 다음에 키는 19.5 되는 아이입니다. 굉장히 큰 아이죠. 와, 이 큰 아이들은 분량이 많이 나온대요. <laughs> 너무 크다 보니까 만드실 때 분량이 참 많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<laughs> 안타깝습니다. 이 아이도 13만원, 4만원 할인해서 9만원에 올려드립니다. 오늘 봉봉이네 오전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제 오전 영상까지 올려드리고, 어제 저녁에 올려드린 거, 그리고 오늘 오전에 올려드린 거 다 저기 해서 보시고서 구매해 주시면 추첨에 다 저기 하겠습니다. 22, 끝에서 끝은 25 나옵니다. 키는 21 되는 아이예요. 8만원짜리 아이입니다. 이 아이 30% 할인하니까 11만 2천원 나와요. 5만 8천원 돈이 할인되는 것 같죠? 많이 되네. 이 아이 11만원까지 올려드리면서 봉봉이 오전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이따 오후에 뵐게요. 안녕.